비즈니스워치 박수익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오늘은 진도를 쭉쭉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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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공시를 오늘은 분석해 주실 겁니까?
네, 뭐 이번 주말부터 그 이른바 뭐 코로나로부터 일상을 회복한다는 with 코로나 정책이 발표가 되잖아요.
네.
네, 그동안 이제 코로나 피해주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CGV였는데 이제 with 코로나의 길목에서 CGV가 이제 최근에 공시나 하나 발표를 했고, 이게 또 전형적인 또 합병 공시여서 이 참에 합병 공시도 한번 좀 읽어보고, 또 이게 좀 약간 스토리가 있어서 그 스토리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예. 음. 예.
네.
네.
CJ CGV로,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CJ 올리브 네트웍스라고 하는 회사의 광고 사업 부문을 CGV로
네. 네. 네, 네.
보낸다.
네.
보낸다.
맞습니다. 예.
그 얘기였죠.
음. 네.
네, 네.
CGV가 흡수해버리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여기서 말하는 광고라는 게 이제 CJ, CGV의 극장에 걸리는 스크린 광고 뭐 이런 것들이 핵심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음.
네.
아,
사업이에요.
예.
아하.
그러면 생각하기에 왜 CJ, CGV가 광고 사업을 다른 데 줬다가 자기들 쪽으로 또 다시 가져오냐, 뭐 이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어서 뭐 우선 자료를 좀 보면서 공시를
예.
예.
보면서 제가 일단 공시를 쭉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전형적인 소규모 합병이자 동시에 분할 합병 공시여서 이런 공시를 좀 어떤 부분을 보면 좋을지 한번 보고, 이 공시가 사실 이런 공시들이 단어들이 좀 어려워서 한 번에 좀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일단 처음부터 쭉 한번 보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의미를 살펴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네. 음.
예, 자료를 한번 좀 보여주시고요. 10월 15일 날 CJ, CGV가 발표했던 회사 합병 결정 공시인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합병 방법에 보면 딱 분할 합병이라고 딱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합병이 아니라 뭔가를 분할을 해서 다시 합병하는 건데, 말씀하셨듯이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의 광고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을 해서
네.
네.
CJ, CGV에 흡수 합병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합병 형태가 소규모 합병이라고 지금 나오는데, 지난번에 주식 매입 청구권 때에도 말씀드렸지만 소규모라는 의미가 회사의 규모, 그 작은 회사와 합병한다는 뜻이 아니라
네.
네.
합병할 때 남는 회사, 즉 존속회사, 여기서는 이제 CGV가 존속회사죠.
네.
합정, 그러니까 저는
합병의 주체인, 합병하는, 예, 주체인,
하는 합병 주체인. 예.
흡수하는 회사가, 예.
네.
흡수하는 쪽이 이제 흡수당하는 쪽에 보상을 해줘야 되잖아요.
예.
없어지니까 그걸 자기네 주식을 새로 발행을 해서 이제 보상을 해주는데, 그걸 우리가 통상 합병신주라고 하고,
예. 예.
음.
그 합병신주가 보상해주는 회사, 여기서는 CGV죠. CGV가 기존에 발행했던 주식의 10%를 넘느냐 마느냐가
아.
느냐가, 소규모 합병의 기준이다.
기준입니다. 예,
음.
네.
10%가 안 되면 소규모, 넘으면 일반인데, 그러면 이 10%의 기준점을 가르는 게 뭐냐면은 10%가 안 되면 이사회만으로 할 수가 있고 주총을 안 열고,
소규모 합병. 음. 음.
맘대로, 맘대로.
예, 맘대로, 그렇죠. 예. <laughs> 그리고 10%가 넘으면 주총을 열어야 되고, 동시에 주총을 열면 주식 매수 청구권, 즉 반대하는 주주들에게 의무적으로 사줘야 되는
<laughs> 네. 사줘야 되는 거고.
음.
예.
그런 게 있는데, 이번에는 소규모 합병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번에 CGV가 올리브 네트워크스 주주들에게 발행해줘야 되는 합병 신주가 CGV 주식의 한 8.8% 정도, 8% 정도 되는데,
음.
네.
그래서 이제 10% 안 되기 때문에 소규모이고, 그래서 주총도 없고 주식 매수 청구권이 없는 그런 합병이다, CGV 주주들에게는. 그 다음에 이제 합병의 다시 공시를 보면 합병의 효과, 이게 두 회사가 합병을 하기 때문에 각각의 이제 이번 합병하는 이유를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CGV 입장에서 보면은 올리브 네트워크스에 이원화되어 있던 광고 사업을 통합 운영하겠다.
음.
그래서 중복 비용을 줄이겠다라는 게 적혀 있고,
어떻게 이원화되어 있었어요? CJ 올리브 네트웍스. 올리브 네트웍스라고 하는 회사는 뭐 하는 회사였습니까?
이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사연들이 많은데, 가장 최근 거슬러 올라가면 너무 복잡해서 가장 최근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올리브영 이 회사에 속해 있었는데,
네. 음.
네.
그걸 분할을 해서 IT, 원래 이 회사에 거슬러 올라가면 CJ그룹 계열들의 뭐 좀 시스템 통합 IT 쪽 이렇게 일을 하는 그런 회사였고, 올리브영이라는 회사가 또 뷰티가 있었고, 이걸 또 쪼갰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올리브영은 별도로 있고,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IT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이 IT 회사의 자회사로 광고 회사가 또 있었어요.
예.
그 파워캐스트라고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음. 음. 복잡한 회사군요.
예.
음.
음.
근데 이게 말이 이원화돼 있다고 했지 실질적으로 이원화가 아니라 그냥 아예 CJ, CGV의 광고 사업이 아웃소싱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외주,
네. 음.
아하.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웃소싱 줬던 광고 사업을 자기들이 직접 함으로 인해서 비용을 절감하겠다.
가져왔다, 가져왔다. 아. 아하.
음.
뭐 그런 뜻이고, 요 스토리는 제가 다시 좀 왜 아웃소싱을 했고 하는 스토리를 다시 이따 말씀드리고, 그러면 합병 상대방인 올리브 네트워크스 입장에서 이 합병, 그러니까 자기네 광고 사업을 왜 떼서 CGV 쪽으로 주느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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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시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시스템 통합 및 관리업에 집중을 하겠다. 즉 자기들은 본업에 집중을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CJ 올리브 네트웍스는 광고 업 떼고 나면 뭐만 남아요?
네. 네네.
IT 부분 시스템 통합이라고는 IT 부분만 남는데 그거만 그 부분만 자기들이 이제 본업에 집중하겠다 이런 뜻인데 이거는 사실 정확한 합병 이유가 아닙니다.
SI만 남는다?
이게 뭐 이렇게 사실 적으면 의미 전달이 좀 잘 안 되는 공시인데
예.
예.
그것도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합병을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합병 비율을 정해야 되는데 다시 공시를 보면 CJ, CGV와 올리브네트웍스의 합병 비율이 1대 0.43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올리브네트웍스의 주주 입장에서는 광고 사업 부분을 떼서 CGV로 넘겨주기 때문에 이제 CGV가 보상을 해줘야 되죠.
예.
자기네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상하는 비율을 뜻하는데 올리브네트웍스 주식 한 주당 CGV 주식을 0.43주를 준다. 그러니까 100주를 가지고 있으면 CGV 주식 43주를 받는다.
음.
받고 이제 올리브네트웍스 주식은 없어지는 그런 식이고, 일반적인 합병 공시에서는 이 합병 비율 이 숫자 하나만 딱 나오는데 이거는 분할 합병이기 때문에 분할 비율과 합병 비율이 같이 옆에 병행 표기가 됩니다.
네.
이거를 분할 비율이 지금 이제 소수점 때문에 0.46이라고 나오죠.
분할 비율은 뭡니까? 분할 비율? 네.
이게 그러니까 올리브네트웍스에서 광고가 있고 IT 사업이 있을 때 분할해서 떨어져 나오는 이 광고 사업의 비중이 46%다라는 얘기고, 네.
아, 0.46%. 한 주에 0.46%니까.
네. 그리고 뒤에 나오는 합병 비율 0.92라는 것은 그렇게 떨어져 나온 사업을 CJ, CGV와 비교했더니 한 92%다. 뭐 그런 얘기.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실질적으로 감안했을 때 이 합병 비율이 이제 1대 0.43, 그러니까 올리브네트웍스 한 주당 CGV 주식 0.43주를 주면서 이 광고 부분을 합친다.
아.
요런.
CJ, CGV 입장에서는 그럼 주식이 얼마나 더 희석 발행된 겁니까?
네, 그게 이제 공시, 네네.
그게 저 비율에는 나오나요?
그 공시를 보면, 다시 보면, 그래서 합병 공시에 또 중요한 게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합병 신주가 얼마나 발행되느냐 중요한데 7번 항목에
예.
네.
285만 주, 이게 CGV가 올리브네트웍스의 광고 사업을 가지고 오는 대가로 올리브네트웍스 주주들에게 발행해주는 신주, 새로 발행되는 주식입니다.
나눠줘야 될, 예.
이 신주는 뒤에 공시를 보면은 2022년 내년 1월 10일에 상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가면은 CGV의 주식이 총발행 주식이 285만 주가 늘어있는 상태가 되고요.
음.
예.
그 주식을 받은 사람은 마지막에 합병신주 전략을 1년간 보호해서 즉 팔지 못한다.
음.
이렇게까지 이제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250만 주가 기존 CGV 주식 수에 비해서는 얼마냐는 거죠?
아, 8%입니다. 네.
8%.
그래 10%가 안 되기 때문에 소규모 합병에서 그 8%, 제가 계산해 보니까 8.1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알겠어요.
음.
예. 그만큼 이제 주식은 발행이 추가되고
예.
예.
주주 가치의 희석이 있는데 모든 1% 이런 것까지 다 이 주총 열고 하면 너무 절차가 복잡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간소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전반적인 이 공시의 내용인데, 그럼 여기서 이제 CGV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총 안 열고 주식 매수 청구권이 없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런데 만약에 이 CGV 주주들이 봤을 때, 나는 이 합병이 좀 문제 있다.
문제 있다고 생각한다.
예.
그러면 주총을 안 여는데 이 반대하는 의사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피켓 시위를
<laughs> 어떻게, 그러니까
그렇지.
<laughs> 인터넷에
어떻게 난 반대한다.
청와대 청원.
글쎄요.
청와대 예.
어떻게 해야 돼요?
국민청원.
국민청원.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이게 그 자본시장에서는 설령 이제 주총을 열지 않더라도 주주들의 반대 의사를 전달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공시를 다시 한번 보면 주총 예정일자라든지 주식매매 청구권 행사 기간은 전부 다 빈칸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근데 바로 위에 보면은 합병 반대 의사 통지 접수 기간이라고 해서 바로 다음 주 월요일이죠.
소규모 합병이니까. 예. 아하.
11월 1일부터 15일까지 2주간 반대 의사를 전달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반대 의사는 뭐 회사에 직접 가지 않더라도 본인이 거래하는 증권회사 전화한다든지 ATS, MTS로 가능하고,
네.
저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합병 반대 의사.
이렇게 반대 의사를 반대 의사를 표명한 주주들이 CJ, CGV 주주 그 전체 지분의 20%가 넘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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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규모 합병을 못합니다. 소규모 합병 요건이 되더라도.
아하.
그럼 주총 한번 해야 돼요?
그러면 예, 주총하고 다시 처음부터 정상적으로 주총하고 주식매매 청구권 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아. 아, 그렇게.
예, 예. 그래서 그 내용도 공시 하단에 보면 나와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 CJ, CGV 합병에 반대하는 주주들 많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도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
야, 이것도 일단 반대를 해야 되겠네. <laughs> 일단 반대를 해서, 일단 반대가 많아. 그래서 소규모 합병에서 뭔지 몰랐는데 반대하라고 해서 일단 반대를 해. 그러면 반대가 20%가 넘어요.
네.
그러면 주총을 열어야 되잖아요. 주총을 열면 말씀하신 주식매수 청구권이 다시 생긴다며. 그럼 제가 옵션이 또 생긴 거네. 내가 이거 주식매수 청구권으로 팔지 아니면 그냥 뭐 말지. 선택권이 생기잖아요. 그럼 반대하는 게 좋네.
예, 좀 이따 말씀을 드리면 아마 이번에는 아마 그래서 반대가 거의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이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예, 그래요?
<laughs> 예, 이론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 예, 예.
그 얘기 한번 그냥 해주세요. 왜 무조건 반대를 해야 주식 매수권이 생길 수 있고, 주식 매수 청구권이 생기면 밑져야 본전이니까 무조건 옵션을 갖는 선택을 하는 게 소액주주 입장.
네. 그럴 수는 있잖아요. 그렇지. 밑자 본전이니까.
그래서 사실은 소액주주들은
일단 반대.
사실 이 회사에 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합병이 이 회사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는 나중 문제고.
네, 네, 네.
하여튼 나한테 뭔가 돈 될 기회가 한번 오냐 안 오냐 문제인데.
아니, 지난번에도 우리가 배운 게 주식 매수 청구권이 있을 때는 일단 반대 의사를 밝혀야 주식 매수 청구권을 쓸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 우리가 그거 배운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도 일단 <laughs> 반대하고 보자. 어? 일단 반대 의사 통보는 하고 보자. 그게 우리 지난번에 배운 거잖아요.
네.
예, 그렇게 뭐 할 수 있는데, 그럼 이 합병의 이제 의미를 좀 봐야 되는데, 주식매수 청구권이라는 것은 이제 과거의 주가, 합병 발표한 과거의 주가를 기준으로 하고, 만약에 이 회사의 주가가 앞으로 계속 자기는 더 오를 것이다 보는 투자자가 있다면 당연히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를 안 하겠죠.
네. 예.
그렇게 계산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그러면 이 합병, CGV 입장에서 합병 이유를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네.
아까 공시를 보면은 CJ 올리브 네트웍스에 이원화되어 있던, 근데 말은 이원화지만 사실상 아웃소싱을 줬던 광고 사업을 자기네들이 갖고 오겠다는 게 이번 합병의 이유인데, 사실 제가 다른 표를 먼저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CG, 우리가 극장에 가면은 여러 가지 스크린 광고도 있고 또 팝콘 파는데도 광고를 붙이고 이 극장 입구에도 있고 많은 그 모든 광고들이 그동안 계속 외주를 줘왔는데 이 역사가 좀 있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아주 예전에는 여러 중소 광고 대행사들에게 좀 나눠서 주다가 2011년에 이제 재산 커뮤니케이션즈라는 회사에 CGV가 이걸 다 일괄적으로 몽땅 다 몰아줍니다.
네.
CGV 극장에서 스크린 광고 하려면 재산 커뮤니케이션즈를 통해서 와라.
모든
일감 몰아주기네.
통해서 와라. 네.
어?
이게 그 재산 커뮤니케이션스가 이재현 회장의 동생이 이재환 씨라고 이분이 지분 100%를 가진 회사.
<laughs>
그러니까
아, 아니,
네.
이재환 씨의 재산인 회사예요.
네. <laughs> 완벽하네, 이거는.
예,
네.
네.
완벽한, 어제 김수헌 대표님도 일감 몰아주기 하셨던데 완벽한 일감 몰아주기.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공정위도
괜찮았어요, 저게? 어떻게 저렇게 그냥 노골적으로 저럴 수 있지?
그 문제가 됐겠지.
그 당시에 더 노골적이었던 거는 사실 그 당시에 CJ, CGV는 굉장히 성장기였어요.
네.
예.
해외도 진출하고 국내 스크린을 늘리고, 근데 여러 대행사에 분산을 하던 광고업을 한쪽에 몰아주는데
네.
예.
수수료는 더 높여졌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
CJ, CGV가 재산 커뮤니케이션즈에 주는 광고 대행 수수료를 보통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한꺼번에 주면은 도매 계약을 하면은 수수료는 좀 낮춰도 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규모의 경제가. 근데 오히려 더 높여졌어요.
아.
더더욱 이제 노골적인 사실, 그래서 공정위에서도 일감 몰아주기다, 그러니까 부당이익을 주는 것이다 해서 과징금 매기고 논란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재산 커뮤니케이션스를 CJ 파워캐스트라는 곳에 흡수합병했어요.
음.
근데 이 회사는 또 뭐냐, 이재현 회장의 자녀들이 또 지분을 보유한 회사예요.
음.
이게 동생의 자녀들까지 등장하니까 이게 또 계속 이렇게 놔둘 수는 없죠.
네. 예.
그 다음에 이 파워캐스트, 제가 이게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는 이제 광고회사가 어느 쪽으로 속하느냐를 보여주는 건데,
예. 예, 예.
음.
파워캐스트로 갔어요.
파워캐스트로 갔어요, 광고회사가.
이게 올리브 네트워크스와 주식 교환을 합니다. 포괄적 주식 교환을 하면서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파워캐스트를 자회사로 만들어요.
음. 네.
그래서 나머지 회장 일가와 친족들은 올리브 네트워크스의 주주가 되면서 일단 광고회사에서는 직접적으로 발이 빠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일감 몰아주기 규제에 직접 해당은 안 되거든요.
음.
아, 지분율이 30% 이게 대주주 지분율이 30% 밑으로 내려간 모양이네요.
이런 예, 예, 밑으로 아예 없어지는 거니까 지금은 광고를 광고 회사를 광고를 하는 파워캐스트라는 회사의 지분은 전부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다 가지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잘 아는 올리브영이라는 회사를 2009년에 분할을 하며 떼어냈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의 구조가 됩니다.
아. 아하. 음. 음. 네.
올리브 네트워크스라는 회사가 이제 기존에 하던 IT 사업만 남고 자회사로 파워캐스트를 뒀어요.
음.
아하.
예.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올해, 그러니까 지난달에 근데
아.
야.
다시 올리브 네트워크스와 파워캐스트를 합쳐요.
아.
자회사를 다시 흡수합병을 해요.
아하. 네.
그러다가 한 달 뒤에 이번 달에 들어와서 그 합쳤던 광고 사업을 또 분할을 해가지고 CGV로 합쳐요. 그러니까 한 달 만에 합병, 분할, 합병.
야. 왜 그랬을까요?
일단 그 이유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다음,
이게 보니까 이게 사실은 어제도 우리가 배웠듯이 우리 회사가 하는 게 수익이 높은 사업인데 오너 일가가 한 회사에 보내줬어요. 몰아주기처럼. 이렇게 롱 스토리로 이 회사 줬다 저 회사 줬다가 결과적으로는 돈 되는 사업이 회사로 다시 들어오는 거네요.
음.
다시
음.
네네.
들어오긴 들어오는 건데
정말 돌고 돌아서 CGV 자신,
다시 내 품으로 돌아오는 건데
네네.
음.
근데 그 직전에 다시 분할했다 합병했다 그건 왜 그랬을까요?
네. 그래서 이 자료를 좀 보면은 좀 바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CJ그룹은 공정거래법상 지주회사인데, 지주회사 CJ주가 있고 자회사에 여러 개가 있는데 CJ, CGV도 있고 올리브네트웍스도 있고, 근데 기존에 올리브네트웍스, 그러니까 이 광고회사인 파워캐스트라는 것은 올리브네트웍스의 자회사, 즉 지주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손자회사인데,
네.
음.
네.
공정거래법상 지주회사는 여러 가지 혜택도 있지만 행위를 제한하는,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이유도 행위들이 많은데, 그 중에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손자가 있으면 직계로만 지분이 내려와야 됩니다.
예.
옆으로, 그러니까 사촌 쪽으로 빠지거나 사촌이 우리 집의 지분을 사면 안 돼요.
음.
그래 다 그런 금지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지금 이제 CGV와 기존의 광고 대행사 외주를 주고 있던
네.
음.
파워캐스트를 직접 합병을 해버리면, 그러니까 합병을 했을 때는 합병 신주를 발행해서 줘야 되잖아요.
네.
예.
파워캐스트의 주주가 누구냐? 그게 올리브 네트워크스인데, 이 상황에서 바로 합병을 하면 합병 신주를 올리브 네트워크스에게 줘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CJ, CGV의 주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네.
음.
그러면은 같은 자회사끼리 지분을 가지면 안 돼요.
음음.
한쪽이든 양방향은 당연히 상호출자에서 안 되고 한쪽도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사촌인 CGV 입장에서는 사촌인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자기들이 지분을 가지는 건데, 이게 공정거래법상 금지가 되어 있는
음. 네.
네.
예.
행위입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이 합치긴 합쳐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우선 이 올리브 네트워크스와 파워캐스트 광고회사를 두 개를 먼저 한 몸으로 만들고
음.
네.
그거를 분할하는 즉시 CGV 쪽으로 합병을 해버리면
음.
아.
이 합병 신주를 올리브 네트워크스 사촌의 올리브 네트워크스한테 주는 게 아니라 부모인 CJ주한테 주는 겁니다.
네.
아. 그러면
그러면은 CJ주는 당연히 지금도 CGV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분을 추가로 더 받는 거예요.
네.
아.
이거는 이제 공정거래법상 당연히 허용이 되는 구조. 그래서 이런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한 달 사이에 합병을 했다, 분할을 했다, 다시 합병을 하는
음.
음.
붙였다 뗐다 붙이는 그런 구조가 나온 겁니다.
음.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쳐서 CGV가 이제 본인들이 외주를 줬던 광고를 다시 합치는데,
예.
음.
그러면 이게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냐를 좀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좀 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복잡한 거래에서 보통은 이런 거 하면 대주주가 어떤 다른 의도가 있거나 목적이 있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인데 뭘 한 걸까요?
네네.
이 과정에서. 그 대주주한테 왜 좋을까요? 이렇게 하면.
일단 대주주, 이제 CJ, CGV의 직접적인 대주주는 CJ주, CJ주는
네. 저 위에 이제 창업주 일가가 있겠죠?
그렇죠.
예.
예, 이재현 회장과 일가 있고, 일단 CJ주는 돈 안 들이고 사실 CJ, CGV의 주식 일단 확보를
네.
상장회사 주식을 예.
해서 지분율이 그러면서 38%에서 한 43% 정도 높아집니다. 자연적으로 5%가
네, 네. 예.
아.
높아진 상황에서 그럼 이 주식이 앞으로 이제 반등을 하면은 혜택이 또 돌아가겠죠. 그 혜택은 또
음.
지주회사가 돈을 번다?
그 지주회사 돈을 보면 또 그 위로 가고, 물론 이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CJ, CGV 그렇다고 주주들의 피해를 볼까?
아하.
물론 사실 예전부터 아웃소싱 안 하고 직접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음.
예.
일단 그건 과거 얘기고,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료를 좀 보면
네, 예.
음.
그동안 그 CJ, CGV라는 극장 안에 여러 가지 광고가 걸립니다.
네.
스크린 광고, 그리고 뭐 그 극장 로비, 그리고 ID라고 하는 상영관의 입장 통로, 뭐
네.
음.
MAB라고 하는 티켓박스 근처 여러 가지의 이제 광고들이 걸리는데 그 총액이 얼마냐?
음.
2018년에 1,000억이 넘었어요.
음.
와.
2019년에는 거의 1,000억. 근데 갑자기 2020년 200억으로 급감을 하죠.
네. 네.
당연히 코로나 때문이고,
코로나 때문에.
음. 네.
올해 상반기에는 50억, 그러니까 연간 단순 곱하기 2를 해도 올해는 100억이 안 되는 상황, 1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
어허. 그럼 저 합병할 때 저 기업의 가치가 매우 낮게 평가됐을 텐데요.
그런데 이제 CGV뿐만 아니라 보면 빌보드 5개 자회사 다른 광고, 사실 몇 개의 광고 회사가 CJ에 있었는데 과거에 5개 광고를 하는 회사와 CGV의 광고를 위탁받는 회사들이 합쳐놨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광고 회사들을 광고를 합치다 보니까 어느
네.
예.
정도의 이제 규모가 사실 되긴.
되기는 되는데 2019년에 비해서 다 반토막이 나 있어서
음.
네, 그렇죠.
지금 그 가치 평가를 해서 합치면 저 주주들이 손해를 많이 보는 합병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합병의 파트너의 반대인 CJ, CGV 역시도 많이 이제 시장 가치가 낮아져 있기 때문에, 예,
나빠지긴 했다.
둘 다
아, 어차피
네,
낮아진 상태라.
둘 다 나쁜 상황이라서.
네, 네.
아,
아니야, 근데 CGV는 상장회사라 뭐 with 코로나 수혜로 다시 뭐 반등도 하고 기대감도 있고 할 텐데 저 회사는 저런 기대감이 아니라 오로지 숫자로만 판단한 비상장 회사 아닙니까?
네. 음, 음, 음,
비상장회사, 근데 CJ, CGV 역시도 이제 상장회사이기 때문에 시장 가치에 따라서 매겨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역산을 해서 이제
음, 음,
네.
가중산술 평균 종가 뭐 이렇게 해서 매기는데, 그걸 따져보니까 그렇게 또 이제 높지는 않더라. 뭐 그런
음.
음, 어쨌든 싸게 먹은 것 같네.
상황이었고요. 근데, 예, 어쨌든,
근데 이제 싸게 판 주체가 누구냐, 그리고 먹은 주체가 누구냐고 하면 어차피 큰 아들 거를 작은 아들한테 넘긴 거 아닙니까?
네, 네. CV, CV. 그렇지.
CJ 주식회사 입장에서는.
네, 네.
그러니 뭐 여기서 손해보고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예. 그러니까 대주주 일가한테 무슨 도움이 되는지는 얼핏 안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일단 뭐 이게 앞으로 이제 CGV가 반등을 하게 되면은
네.
음,
뭐 이게 뭐 저기 올리브네트웍스 쪽 사업도 여전히 있고 이쪽으로 합쳐서 CGV가 좀 전반적으로 관객 수도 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이제 이번 주에 with 코로나 정책이 발표되면 극장 쪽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느냐 하면은
음. 음.
음.
그동안 현재 이제 밤 12시 자정까지 영화를 하는데 그게 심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24시간. 아직
예.
네.
확정된 건 아니지만.
예.
그리고 이제 접종 완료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극장에 가면은 음료나 팝콘을 못 먹는데 마스크를 물론 쓰긴 해야 되겠지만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 마실
음.
먹을 수 있다.
때는 잠깐 마스크를 벗듯이
예.
예.
그렇게 먹을 수 있는 상영관들이 생기고,
음.
음,
당연히 옆에 나란히 앉을 수 있고, 그러니까 가족이나 연인들이 같이 극장에 가서 팝콘과 음료를 먹으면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는 굉장히 당연했던 일상들이
음, 음,
음.
다시 영화관에서 조금씩 이제 다음 주부터 재현이 되는 거고,
네.
음,
예.
그렇게 재현이 되다 보면 당연히 관객들이 들어올 테고, 관객들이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면 광고주들이 다시 이제 그동안 외면했던 광고주들이 CJ CGV 스크린 광고를 걸겠죠.
음. 그러겠죠? 예.
그러면 광고 매출이 높아지고, 그렇게 해서 CGV가 여러 가지 매출이나 이익 측면에 도움이 되면 이제 그 윗단으로 좀 올라가고.
음. 예. 음.
근데 물론 이제 여기서 저는 이제 오늘은 대주주의 어떤 수혜보다는 CJ, CGV 주주들 역시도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시그널 자체가 CGV에게 광고를 직접적으로 이제 본인들이 컨트롤하면서 앞으로 with 코로나 시대에 조금 더 매출이나 이익이 생길 때 본인들이
음. 예. 좋은 것 같은데요? 예.
음,
수수료 안 내고 좀 더
음.
음,
극대화하겠다.
음.
최근에 대표도 아마 바뀌셨죠.
음,
그래서 그런 전략들이 이제 숨어져 있는 것이고, 그게 이제 with 코로나의 길목에서 이런 공시가 나왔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렇다. CGV 입장에서는 좀 싸게 사간 것 같기는 해요.
음.
사실은 원래는 자기가 직접 했어야지 그 대주주 동생한테 <laughs> 그걸 넘겨주면 안 되는 거였는데.
<laughs> 그렇지. 네. 의외의 복습이네요, 오늘 의외의 복습. 아니, 이 광고 매출이 이 CGV의 절대적인 비중 아닐까요? 그쵸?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절대적이진 않아요?
관객의 티켓 파워가 사실 제일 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부가 수입인데, 사실 급감률로 따지면 관객들이 한 70% 급감했다 뭐 이런 통계도 있었던 걸 제가 봤는데, 이거는 지금 계산해 보면 그보다 더 많이 빠지긴 했죠.
아, 그것도 있으니까. 그게 제일 크고. 아, 아하. 음,
그러니까 광고주들이 먼저 빠지고 먼저 들어오고 뭐
음,
그런데
이런.
아하.
매출은 티켓 매출이 더 많고 팝콘 매출이 많지만 티켓은 영화 사와야 되는 원가가
음, 음,
그렇죠.
들어가고
네,
네.
팝콘은 튀겨야 되고 옥수수도 사와야
네.
네네.
되는데 광고는 원가가 뭐가 있어요?
광, 다 이기지 뭐.
네네네.
매출이 이익이라 이익 기여율은 제일 높을 거예요, 그게.
네네. 네네.
어쨌든 뭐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with 코로나에서 관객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광고가 늘어나고 뭐 이런 그림들이 이제 일단은 만들어졌다, 뭐 그런
그렇게
알겠습니다.
말씀입니다.
됐다는 게
알겠습니다.
그래서
야, 하여튼 공시로 뭐 배우니까 좋네요.
예.
올리브영 이것도 승계용 프로그램이죠.
그렇습니다. 아까 그 올리브 네트웍스가 분할을 했다 그랬잖아요. 인적 분할을 하면서 지금은 올리브 네트웍스가 있고 올리브영이 있는데, 올리브영도 비상장 회사인데 분할할 때 이제 2세들, 이전에 2세들이 이쪽 지분을 다 가지고 있어요.
예. 네.
이게 지금 올리브영은 상장을 지금 하려고 뭐 중간사 알아보고 그런 단계로 알고 있는데, 굉장한 또 그 돈이 되고, 또 이 가운데 아까 CJ, CGV의 그 광고를 외주받았던 재상 커뮤니케이션즈의 실질적인 그 주주였던 이재현 회장의 동생 또 이제 현재 흘러흘러 들어가서 올리브영 지분을 가지고 있고, 또 뭐 굉장한 또 수익이 예상되죠.
예. 네. 예. 참 이상한 것 같아. 예를 들면 아빠가 굉장히 유명한 영화 배우예요.
네.
1년에 뭐 출연료 수입을 뭐 엄청나게 당연히 받아.
어, 어,
내가 받지 말고 아빠가 법인을 하나 세워.
음, 음,
법인의 이름은 아들이 100% 갖는, 외아들이 100% 갖는 법인을 세워.
음.
그리고 내 수입이 그 법인으로 쌓이게 만들어.
다 그걸로 들어가. 어,
나는 거기서부터 한 달에 100만 원만 받아.
음,
그럼 이제 그거 아빠가 돈 벌어서 다 아들 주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그래도 괜찮죠. <laughs> 내가 받아서 아들한테 줄 때는 상속세 증여세를 반을 떼는데, 결국은 일은 내가 하지만 회사를 세워놓고 이 회사는 최초에 설립할 때 아들이 다 자본금 넣어라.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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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자본금 뭐 필요해요. 5천만 원이면 되는 거지. 그러면 다 여기에 쌓이면 이건 그냥 아들 돈이 되는.
음.
그럴 거면 <laughs> <laughs> 그 이상한 일이 올리브영에서도 뭐 되는 거죠.
그러네요. 음, 음,
뭐.
네네. 뭐 그게 사실 CJ그룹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비상장회사 만들어서 일감 몰아주기 하고 그 회사 키워서 지분가치 높이고 좀 논란이 되니까 다시 상장사하고 합병하는 과정에서
음,
예.
핵심 상장사의 지분을 가지고 그걸 또는 뭐 비상장 회사들하고 그 회사를 IPO 시켜서 또 뭐 현금을 가지고 전형적인 패턴이죠.
그런 게 있어서 약간 아무튼 뭐 그 얘기는 따로 또
음.
예, 예.
<laughs> 재밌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들어보죠.
네, 네,
비즈니스워치 박수익 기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난 모양입니다. <laughs> 바로 퇴근길 라이브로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여기서 물러났다가 물러난다고 오늘 퇴근하는 거 아니죠?
7시 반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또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7시 반에 뵙죠. 어떤 회사인지 궁금하십니까? 우리가 몰랐던 기업들의 숨은 이야기.
당신이 알고 싶던 바로 그 기업, 기업의 속사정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국내 최고의 기업 임원, CEO, 행정가, 석학들에게만 오프라인으로 제공이 되었었던 그 강의를 삼프로TV와 송길영이 만나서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합니다. 삼프로TV 미래대학 데이터로 세상을 읽다.
데이터로 사람의 마음을 읽는 마인드마이너 송길영 부사장이 알려주는 우리의 현재 그리고 미래. 어떠한 강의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투자의 인사이트를 발굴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데이터로 세상을 읽다. 지금 바로 삼프로TV 앱에서 신청하십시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